한때 마을에는 유요이타라는 이름을 가진 선량하고 분석적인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결정할 때마다 항상 최대한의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방법을 찾는 데 열심이었습니다. 그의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의 철학적인 사고방식은 늘 화제였습니다. 어느 날 유요이타는 평소와 다름없이 자신이 사랑하는 작은 커피숍에 앉아 공책에 무언가를 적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오랜 친구인 나무늘보 같은 성격의 타고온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유요, 이번에 기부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디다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그냥 어디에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타고온이 물었습니다. 유요이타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타고온, 그건 좋은 생각이야. 하지만 우리는 이왕 기부할 거라면 한 번 더 생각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자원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해. 타고온은 머리를 긁적이며 유요이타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말도 일리가 있네. 근데 그걸 어떻게 찾아내? 유요이타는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기부하고자 하는 분야를 선택하는 거야. 그 다음에는 그 분야에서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지를 측정해. 예를 들어 말라리아를 예방하는 모기장을 제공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어. 왜냐하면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이지. 그리고 이 정보는 주로 여러 분석 보고서나 연구 결과를 통해 얻을 수 있어. 잠시 생각하던 타고오는 자신의 스마트폰을 꺼내 들고 직접 찾아보려 했습니다. 그러나 유요이타가 그의 손에 가볍게 손을 얹으며 말했다. 서두르지 마. 제대로 알아보고 분석적으로 접근해야 해. 유효이타주의는 바로 이처럼 효율성을 추구하는 철학이지. 우리가 가진 자원이 무한하지 않다는 것을 인지하고 그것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해. 그 후 유요이타는 타고온에게 여러 비영리 단체의 정보를 보여주며 이타주의를 추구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둘은 함께 자료를 분석하고 가장 효율적인 기부처를 찾기 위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요이타의 설명과 함께하는 재미있는 분석 작업 덕분에 타고온은 점점 더 이 개념에 흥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어느새 노을이 지고 작고 아늑한 커피숍에도 어둠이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효율적인 방법으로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할 수 있는 기부처를 찾은 그들은 기분 좋게 일어섰습니다. 유요, 너 완전 내 삶의 방향을 바꿨다. 타고온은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기부뿐만 아니라 내 시간과 에너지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해봐야겠어. 유요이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값진 일이니까 말이야. 함께 좋은 일 많이 해보자. 그날 이후 유요이타와 타고온은 마을에서 최고의 이타 듀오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분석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언제나 적극적으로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리하여 유효이타주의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이 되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마을 전체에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도 이타 듀오는 많은 도전을 이어갔고 그들의 철학은 인근의 마을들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비 내리는 어느 오후 작은 마을의 중앙도서관 앞에서는 신비한 기계에 대한 공개 시연이 준비되고 있었다. 이 기계는 행복 기계라고 불리며 사용자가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을 제공한다는 전설적인 장치였다. 그것은 단순히 인간의 감정을 조종하는 기계가 아니라 개개인의 삶 그 자체를 최대한의 만족과 환희로 채워준다고 알려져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 기계에 대한 소문을 듣고 모여들기 시작했다. 호기심에 찬 이들의 눈에는 기대와 약간의 두려움이 섞여 있었다. 설치된 무대에는 흰 가운을 입은 학자가 올라와 사람들에게 말했다. 이 행복 기계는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늘 꿈꿔왔던 잃어버린 행복을 되찾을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그 이론을 이해했던 측면에서는 윌리엄스의 비판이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갔다. 정말 이 기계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있을까? 혹시 단순히 온갖 감정을 모아 행복이라는 베일로 포장해버리는 것은 아닐까? 관심과 회의감이 뒤섞인 가운데 첫 번째 자원자가 나왔다. 나이 지긋한 제임스 할아버지는 마을에서 가장 긍정적이고 즐거운 성격으로 유명했다. 그는 기계에 몸을 맡기며 미소 지었다. 여러분, 만약 제가 이 기계 안에서 더 나은 삶을 찾는다면 그것도 좋은 경험이겠지요? 기계가 작동하자 주변은 숨죽이고 지켜봤다. 할아버지는 눈을 감고 조용히 행복을 탐닉하는 시간을 가졌다. 잠시 후 그는 기계에서 내려왔다. 얼굴에는 미소가 흘렀지만 그의 눈빛은 무언가 생각에 잠겨있는 듯했다. 그는 말했다. 그래, 확실히 행복이 더 느껴지긴 했어. 하지만 이 행복이 내가 쌓아온 시간과 추억들에서 온 게 아니라는 걸 알았을 땐 약간은 공허했어. 순간적인 기쁨이란 걸 알고 느낀 게 전부였어. 사람들은 저마다 이런 제임스 할아버지의 감상에 대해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모두는 기계의 기능을 신기하게 여기면서도 결국은 인간으로서의 정체성과 경험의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해보게 되었다. 결국 행복이란 단순한 쾌락의 집합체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삶을 바라보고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에서 오는 것임을 깨달았다. 그날 이후로 마을에서는 행복 기계보다 사람 간의 대화와 관계가 중요시되었다. 제임스 할아버지가 기계에서 내려온 이후 마을 사람들은 자신만의 행복을 찾기 위해 더욱 진솔한 대화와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다. 결국 그 기계보다 더 깊고 진정한 행복은 우리 주변의 소소한 순간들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 이야기는 복잡한 윤리적 선택의 개념을 환기시키며 인간의 삶에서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보게 한다. 단순한 기계적 쾌락을 넘어 스스로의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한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질 법한 어떤 작고 평화로운 마을에 소금 기둥이라는 귀여운 이름의 마을이 있었습니다. 여기 사는 사람들은 모두 바구니를 짜는 일을 주로 했는데 그만큼 이곳은 자연을 사랑하고 사람 사이의 조화를 중시하는 마을이었죠. 마을의 중심에는 테스라는 현자가 살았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마을 곳곳을 산책하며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고민을 듣고 조언해주곤 했습니다. 무엇보다 테스는 에픽테토스의 철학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어서 그의 철학적 통찰은 마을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젊은 청년 눈이 테스를 찾아왔습니다. 눈은 최근 마을 바깥 세상에서 마을로 유입된 새로운 직조 기계 때문에 일이 줄어들까봐 몹시 걱정하고 있었죠.
그는 테스에게 자신의 불안을 털어놓았습니다. 테스 선생님, 요즘 저는 너무나 불안합니다. 저 기계들이 우리 일자리를 다 없애버릴까봐 두렵습니다. 저는 바구니를 짜는 일을 너무 사랑하는데 말이에요. 테스는 온화하게 미소를 지으며 룬에게 말했습니다. 룬, 지금 네가 느끼는 불안은 이해하지만 우리에게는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단다. 에픽테투스를 기억하니? 룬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네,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의 구분 말이죠. 맞아. 테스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해서 말했다. 우리가 외부에서 오는 기계들을 직접 통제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우리의 기술과 열정을 통제할 수 있어. 그리고 그것들이 바로 내가 진정으로 갑옷처럼 지켜나갈 수 있는 것들이란다. 룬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선생님, 만약 사람들이 더 이상 손으로 만든 바구니를 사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죠? 테스는 깊은 숨을 내쉬며 따뜻하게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의 선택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바구니에 더 많은 가치를 부여할 수 있지 않겠느냐? 예를 들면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거나 더 아름답게 디자인하는 방법을 찾아보는 거야. 네가 하는 일에 대한 열정과 노력은 너의 통제 안에 있어. 그리고 그 열정은 반드시 사람들에게 전해질 테지. 룬은 테스의 말을 듣고 새로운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는 돌아가는 길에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그는 사람들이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든 바구니를 더 가치 있게 느낄 수 있도록 바구니의 마을의 전설을 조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마을 사람들은 단순한 바구니가 아니라 그들만의 이야기가 담긴 특별한 작품을 손에 넣을 수 있었죠. 결국 룬의 노력 덕분에 소금 기둥 사람들은 여전히 바구니를 만들어 팔면서도 새로운 시대의 변화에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테스의 가르침은 단순한 교훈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마을 사람들 모두가 삶의 평온을 찾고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힘쓰도록 인도하는 지혜였습니다. 그리고 에픽테토스의 철학은 여전히 소금 기둥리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빛나고 있었죠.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마을에 에피쿠로스의 가르침을 깊이 따르는 젊은 철학자 알렉시오스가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알렉스라고 불렀으며 그는 항상 미소를 띠고 있었던 덕분에 주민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알렉스는 마을 중앙의 작은 정원에 마련된 벤치에서 매일같이 책을 읽거나 지나가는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를 보러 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와 대화를 나누며 자신들의 고민을 털어놓곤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큰 부자의 아들이 방문했는데 그의 이름은 다리우스였습니다. 그는 도시 생활에 지쳐 휴식 겸 마을의 여유로운 삶을 경험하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다리우스는 도시에 있을 때 화려한 파티와 값비싼 물건들로 둘러싸여 있었지만 마음은 항상 허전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부를 부러워했지만 정작 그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 알렉스를 찾아왔습니다. 알렉스, 당신은 어떻게 항상 그렇게 행복해 보입니까? 저는 돈이 많지만 진정한 만족을 느끼지 못합니다. 다리우스는 진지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알렉스는 웃으며 다리우스를 벤치에 앉히고는 차근차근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에피쿠로스라는 철학자가 있었는데 그는 진정한 쾌락은 물질적 풍요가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고통의 부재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아마도 소박한 삶 속에서의 내적 평온일 것입니다. 내적 평온이라. 하지만 저는 어떤 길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다리우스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마음의 욕망을 줄이고 주변의 작은 것들에 감사해보세요. 우정과 지혜를 탐구해보는 거죠. 알렉스는 다리우스에게 마을 사람들과의 깊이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그는 다리우스에게 마을 공동체의 일원으로 참여하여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스스로를 찾고 마음의 자유를 느껴보라 권했습니다. 몇 주의 시간이 흐르는 사이 다리우스는 마을 사람들과 어울리며 작은 정원에서 자라는 채소를 돌보는 일, 아이들과 함께 뛰어노는 즐거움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자연과 동화되며 사소한 일상의 행복이 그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다리우스는 자신 내부의 변화를 느끼고 있었고 마침내 그는 알렉스를 다시 찾았습니다. 알렉스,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곳에서 내가 놓치고 있던 것이라는 것을요. 다리우스는 말하며 자신이 찾던 답을 드디어 찾았음을 알렸습니다. 알렉스는 더 밝은 미소를 지으며 다리우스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당신은 이미 훌륭한 첫걸음을 뗐습니다. 이제 당신 안에 작은 행복들을 키워가세요. 그것이 궁극적인 기쁨을 줄 것입니다. 이후로 다리우스는 마을에 머무르며 자신의 삶을 보다 내면적으로 풍족하게 만들어 나갔고 알렉스와 함께한 그 여정을 통해 에피쿠로스의 진정한 쾌락주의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리우스는 그 경험을 그의 새로운 삶의 기반으로 삼아 물질적인 욕망 대신 정신적인 충만함으로 삶을 채워나갔습니다.